현재 대부분의 성도님들이나 일반 사람들도 우리가 이미 통제사회로 들어왔다는 사실을 체감하지 못하고 있고 아직까지 잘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우리는 통제사회로 들어왔습니다. 아직까지 우리는 아날로그적 사고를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손으로 수기하고 타이핑하고 그리고 우리가 개인적으로 기록하던 모든 것들이 디지털화 되면서 이제는 모든 게 전산화되면서 다 연결되어 있다라는 사실, 이것을 우리가 알긴 알지만은 실제로 우리를 통제하는 것인지에 대하여서는 그렇게 많이 느끼질 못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시대로 왔으나 아직까지 아날로그적 사고가 우리의 사고 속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대부분의 사회적 시스템들 하나하나가 이제 디지털화 되면서 조금씩 그리고 아주 조금씩 우리 삶을 통제해 오기 시작을 합니다. 이 통제의 속도가 빠르면 금방 느낄 텐데 아주 조금씩 우리의 삶을 통제하다 보니 대부분의 사람들이 전혀 느끼지 못하고 의식조차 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도 그렇습니다. 실제로 세계 정부주의자들이나 그리고 이 글로벌리스트들과 딥스 같은 그런 조직들은 세계의 평화나 평등 그리고 보호라는 명분하에 세계를 하나로 묶는 디지털 작업을 오래전부터 추진해 왔습니다. 그리고 각국의 정부들도 자국민 보호라는 그럴듯한 명분으로 세계 정부주의자들과 보조를 맞추어 자국의 디지털화 작업을 진행시켜 왔습니다. 그 결과 현 세계의 대부분 나라들이 디지털 시스템 작업을 완료해 가고 있으며 현재 우리들의 삶 전 영역이 디지털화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세상은 모두 아날로그적 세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세상을 포맷 그리고 리셋하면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새로운 세상, 디지털 세상으로의 변환이 마무리되어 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디지털 세상이 되면서 우리 삶의 대부분이 디지털화되고 더 나아가 사람 자체도 디지털화되고 있는 중입니다. 사람 자체도 디지털화되고 있다. 이 말씀에 대한 이해는 저희의 영상을 보신 성도님들 대부분이 이해를 하게 될 겁니다. 실제로 우리 사람들도 디지털화되는 디지털 세상이 눈앞에 다가왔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세상이든 저런 세상이든 그저 이런저런 세상에 적응해 살아가면 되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을 갖고 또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인류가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오지 않았느냐? 별 문제 없이 지금도 세상이 잘 굴러가고 있지 않느냐? 그냥 그대로 적응해 가면 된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고 또 그렇게 적응해 살아가려고 노력할 겁니다. 사실 이런 생각이 잘못된 게 아니고 아주 정상적이고 그냥 시대에 맞는 바른 생각이다. 또 지금까지 살아오던 사고로는 당연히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주의 재림이 가까워지더라도 사람들은 세상이 그대로인데 주의 재림이 어디 있느냐, 장가가고 시집가고 먹고 마시고 놀고 일하며 이렇게 적응되어 잘 살아가고 있고 세상 그대로인데 무슨 재림이 있느냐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런 세상 일에 빠져서 그저 바쁘게 살아가는 이런 사람들, 이런 자들이 주의 재림을 알리게 되면 기롱하고 조롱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성경은 알리고 있습니다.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바뀌는 세상이 뭐 어땠어? 모든 것이 편리하고 빨리 아주 빠르게 해결되고 있는데 오히려 더 나은 세상이 되고 있지 않느냐라고 말하는 분들도 많이 있고, 또 그렇게 생각하도록 하는 주변 많은 요소들이 디지털화되면서 굉장히 업무가 간편해진 것도 사실입니다. 예전에는 주민등본이라든가 주민초본, 기타 여러 증명서들을 발급하려고 하면 직접 동회나 읍사무소 가서 발급 신청을 하고, 그리고 여러 증명 자료를 내 보여주고 시간이 걸리기도 하고 이랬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자기가 사는 동네 그 사무소에 갔었는데 지금은 사무소에 가지 아니하고 컴퓨터 앞에 앉아서 대부분의 증명 서류들을 컴퓨터로 다 발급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사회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컴퓨터로 모든 게 다 연결되어 있거든요. 전산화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쉽게 그리고 빠르게 우리는 여러 증명서들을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디지털 사회가 우리의 삶에 도움이 되고 아주 편리하고 빠르게 만들어가는 사회가 되기 때문에 우리에게 더 좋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그렇게 말을 하면서 디지털 사회로의 전환에 대하여 아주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우리가 디지털 사회로 들어가면서 많은 것들이 변화되고 그리고 편리하고 빨라지는 것도 있지만 결국은 디지털 사회는 사물과 사물의 연결뿐만 아니라 사람도 연결시키는 디지털 사회가 되기 때문에 모든 것이 통제될 수밖에 없는 그런 시스템, 그런 구조로 간다는 것입니다. 우리 정부의 금융에 대한 통제가 본격화된 것을 대부분이 모르고 있습니다. 은행 업무 대부분의 시스템들이 디지털화되면서 개인의 모든 금융거래 내역을 정부가 마음만 먹으면 아주 쉽게 추적 가능하고 제어 가능한 그러한 시대에 들어왔습니다. 정부는 피싱이나 스미싱 예방 차원이라는 명분으로 개인 금융거래에 대한 제재를 이미 진행해 왔고, 탈세 방지를 명분으로 약간의 이상 거래로 의심되는 모든 계좌에 대한 추적 조사가 가능해졌습니다. 아무리 자기 돈이라 해도 일정 금액 이상의 거래를 한 번에 하지 못하도록 했고, 국세청은 세무공무원에 대한 포상 규정 법률을 만들어서 탈세자를 잡으면 그에 대한 포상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현금 거래가 거의 사라지면서 대부분이 카드나 이체 등의 방법을 사용하는데, 만약 현금 거래를 하고 싶다면 500만 원 이상의 거래는 조심해야 됩니다. 특별한 업이 없는 사람이 자기 돈임에도 불구하고 수천만 원 혹은 수억의 돈을 들여 땅이나 집 혹은 건물 등을 사게 되면 돈의 출처에 대한 조사가 나오기도 합니다. 철저하게 탈세를 방지하겠다라는 명분입니다. 이제는 돈을 본인이 갖고 있어도 자기 돈이라 해도 전부 국세청의 자료로 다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이상하다 느낌 받으면 이상한 것에 대하여서 물어보면 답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답이 안 되면 거기에 대한 과세를 해버리는 겁니다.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이미 그런 시대로 우리가 들어왔고 지금 정부에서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현 우리 시대는 아날로그 시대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디지털 시대로 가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금융에 대한 통제는 결국 사람의 경제에 대한 통제로 이어집니다. 금융과 경제에 대한 통제는 사람들의 삶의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있는 기초가 됩니다. 정부는 아예 현금 사용을 하지 못하도록 우리 사회의 전 경제 시스템을 디지털화하면서 자연스레 현금이 사라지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이미 CBDC가 시범 사용 중인데 만약 현금이 사라지고 CBDC 사회가 된다면 전 국민의 통제는 아주 쉬워집니다. CBDC는 정부가 만드는 디지털 화폐이기 때문에 구축된 디지털 시스템을 충분히 활용해서 합법적 금융이나 경제활동을 빙자해서 전 국민을 아주 효과적으로 통제할 수 있는 수단이 됩니다. 현재 정부는 개인의 돈에 대한 돈의 출처, 사용 내용, 사용 방법, 사용 증거 등의 모든 흐름을 추적하고 있으며 이상이 감지될 때 즉시 조사가 들어와 사용 출처를 전부 증명하라는 겁니다. 증빙 자료를 내라는 겁니다. 굉장히 불편하고 어려운 시대로 들어왔어요. 많은 것들이 편리는 해졌지만 이제는 우리의 모든 경제 활동이, 금융활동이 전부 통제되는 시대가 된 겁니다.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내 돈이라도 사용할 수 없는 그런 시대입니다. 정부는 이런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조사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사람들이 그에게 돈이라든지 그리고 여러 많은 돈의 출처, 이상하게 사용된 것, 우리 사진도 사실은 이 금융거래를 하면서 뭐가 이상한지 안 하는지 자체를 잘 모르거든요. 모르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다 잊어버리고, 그리고 우리가 개인 돈을 쓰는데 무슨 영수증을 자기 스스로 만들어주고 그것을 또 정리해두고 이렇게 하겠습니까? 그거 잘 안 되지 않습니까? 만약에 나도 모르게 오래전에 어떤 일이 있어서 그에게 돈, 뭐 그 얘기를 해봤자 몇 천만 원이 될 수도 있고 뭐 몇 억이 될 수도 있고 이러는데, 이런 돈을 사용한 그런 게 있으면은 그걸 조사를 해서 어떻게 해서 이런 돈이 마련되고 어떻게 해서 지출을 했느냐, 뭐 이런 식으로 묻게 되면 이 답을 못하는 경우들도 꽤 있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면 이제 여기에 대하여 세금을 징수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이미 우리는 이런 시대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 충분한 소명 자료가 없으면 바로 세금을 징수합니다. 사실 우리는 이런 국가적 일에 대하여 아무런 저항이나 항변조차 할 수 없는 시대입니다. 항변조차 못해요. 그냥 법을 만들어서 시행해서 우리를 통제하면 되는 겁니다. 이제는 일정액의 자금 사용에 대한 모든 증명서류를 모아두고 보관해 둬야 하며 잘 정리해 둬야 됩니다. 경제와 금융은 현 인간 삶의 필수 요건입니다. 이 필수 요건을 정부의 필요에 따라 통제가 가능해진다는 것은 개인의 자유가 사라진다는 말과도 같습니다. 이미 우리는 이런 사회 시대로 진입하고 있으며 사람들은 살기 위해서 이런 시대에 저항하지 못하고 그대로 적응하며 받아들이게 됩니다. 지금 그렇게 가고 있는 중입니다. 놀라운 것은 성경은 이미 이런 시대가 옴을 예고하고 있고 경제를 통해 사람들을 직접 통제하는 시대가 오며 이렇게 통제하는 도구가 짐승의 표라고 정확히 안내하고 있습니다.
교리적인 안내에서는 이런 가르침을 줄 수 없습니다. 줄 수 없고 이런 시대가 왔음에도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를 전혀 알 수 없습니다. 교리주의라는 프레임에 갇히게 되면은 시대와 연결하지 못하는 일이 굉장히 쉽게 일어날 겁니다. 현재 짐승의 표에 대한 윤곽은 다 드러났어요. 다 드러났고, 그리고 현 시대는 사람의 몸을 스캔해 신분을 증명하는 시대입니다. 일부의 나라지만 칩을 이식해 부분적으로 결제수단에 사용하기도 합니다. 짐승의 표에 대해 우리 성도님들이 성경적으로 잘 알고 대처해야 하는 것은 우리의 영혼이 달려있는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디지털 시대, 디지털 지갑, 디지털 화폐 등의 이 모두는 통제의 서막입니다. 짐승정부의 시대를 안내하고 있고 짐승의 표 등장을 보여주는 실제가 됩니다.